유리창을 닦고 있는 청년의 모습을 보는 순간이었죠.
이상해. 왜 이렇게 낯이 익지?
우리 건물 청소하는 청년을 보고 생각했다.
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는 거야?
그 청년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습니다.
오늘 일이 많았나 봐요. 늦게까지 일하시네요.
네, 회장님. 여기 청소 마무리만 하면 곧 끝납니다.
그 청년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. 그때 회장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이십오 년 전 아들의 청년 시절이 눈앞에 겹쳐졌어요. 죽은 아들 얼굴이 저 청년의 옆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었던 겁니다. 이 건물을 청소하는 저 청년이 손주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. 사연이 궁금하시면 화살표 아래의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